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교과서 이십이 페이지 아름다운 나라입니다. 교과서 이십이 페이지 아름다운 나라입니다. 아름다운 나라의 중요한 특징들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굿거리 장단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올림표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아, 계이름을 따져보면 어, 파하고 도에 붙어 있네요. 파하고 도 자리에 붙어 있으니까 마지막 으뜸음 도 바로 위에 레 자리가 으뜸음입니다. 으뜸음. 굿거리 장단은 잘 아시는 것처럼 덩기더, 쿵, 더러러러, 그 다음 쿵기더, 쿵, 더러러러 이렇게 표현됩니다. 아, 중요한 특징은 첫 번째로 어, 굿거리 장단을 사용한다. 두 번째로 라 장조. 세 번째는 어, 주요 리듬들이 있는데 리듬을 익혀서 흥겹게 노래 불러보자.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수업에 같이 참여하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아름다운 나라의 멜로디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. 골목골목 선담장은 달빛을 반기네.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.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.
네, 어떤가요? 네, 아름다운 가사말 최정한 씨라는 분이 작사하셨고 한태수라는 분이 작곡하셨는데 어, 뛰어난 멜로디 그리고 아름다운 선율 또 아름다운 가사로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중요한 리듬이 있는데요. 중요한 리듬은 저 산자락에 라고 되어 있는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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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 리듬과 걸음걸음도 살며시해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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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, 딴, 딴 라는 리듬이 있어요. 한번 들어볼까요? 저 산자락에, 저 산자락에 길게 한 번 더요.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시작. 저 산자락에. 그 다음 걸음걸음도 살며시. 한번 같이 해볼까요? 걸음걸음도 살며시. 네, 잘하셨습니다. 들리는 것 같은데요. 아, 이, 이 리듬이 어, 이 곡에서 주요 리듬입니다. 저 산자락에 둘, 셋, 셋, 둘, 셋. 그렇게 진행됩니다. 그 다음 밑에 건 걸음 걸음도 살며시. 제가 지금 이렇게 동그라미를 친 부분들이 몇 묶음일까요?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묶음이죠. 그죠? 네 묶음. 자, 이렇게 어, 점 사분음표가 한 마디에 네 개 있는 어, 예전에는 팔 분의 십이 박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것과 점 사분음표가 이렇게 네 개 있다. 같은 것으로 보는데 지금 이렇게 점 사분음표가 네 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우리 국악을 할 때 좀 편리한 것 같아요. 저 산자락에 걸음 한 묶음, 걸음도 살며시 이렇게 또 네 묶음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앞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어, 노래를 들으면서 요 네 박자의 리듬을 한번 짚어볼까요? 땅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
저 산자락에 긴
자, 이렇게 시작됩니다. 한 번 더 앞에 있는 부분들을 한번 볼게요. 앞에 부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
하나, 둘, 셋, 넷 이런 느낌이죠. 자, 여기도 저 하나, 둘, 셋, 넷. 긴 노을 지면 네 개씩, 한마디 네 개씩. 걸음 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, 이런 느낌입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구간 부분 들어볼까요?
저 산자락에
긴 노을 지면. 두 번째 부분 보시면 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
걸음
자, 여러분들 여기 있는 부분을 사용할 때 저 산자락에 할 때 좀 더 국악적인 목소리로, 예를 들면 성악적이라면 그냥 저 산자락에, 만약에 우리가 민요처럼 한다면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산자락에 얼쑤 진 노을 지면. 두 번째, 걸음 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 좋다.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. 다시 한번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함께 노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. 골목골목 선담장은 달빛을 반기네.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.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.
큰 추위로 견뎌낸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.
후반부입니다. 우리의 교과서에 있는 가사와 악곡은 조금 다릅니다.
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운 거네.
우리 건, 우리 교과서는 좀 더 축소해서 만들어진 거고, 이 곡이 원곡입니다.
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.
나나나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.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. 아름다운 나라.
네, 좋은 노래였습니다. 자, 이제 노래는 들어봤고요. 어, 우리 평가, 음, 조성을 아까 우리 라장 들어봤으니까 여기는 도, 레, 도, 시, 도 이렇게 나가겠죠. 그 다음 도, 레, 미, 파, 미, 라, 솔, 라, 솔, 미, 레, 도, 미, 라, 도, 도, 레, 도, 레, 도 이렇게 나가면 계름창으로 부르기에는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린 주요 리듬을 손뼉 쳐서 정확하게 익히도록 하고요. 저 산자락에 그 다음 걸음 걸음도 살며시 이렇게 조정을 하도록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고요. 어, 여러분들 과제 나눠주는 것 꼭 작성하셔서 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